서울시 소문난 강서구점집. 외로워도 말 못하는 자리, 나만 빼고 모두가 친해 보일 때. 강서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함께 있는 공간 속에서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고 회의가 끝나면 웃으며 흩어지는 사람들 사이에 자신만 가만히 앉아있는 듯한 순간, 이번 상담자님은 강서구 화곡이동에 거주 중인 32세 여성 직장인 분으로 입사 2년 차지만 여전히 동료들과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한 채 조용히 일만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만 없는 단체 톡방이 있더라고요. 그걸 알게 된 순간 말이 안 나왔어요. 관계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흐름에 있습니다. 지금 상담자님은 무언가 잘못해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운의 흐름을 살펴보니 현재 직장의 기운과 상담자님의 기운이 충돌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말은 안 해도 느껴지는 거리감이 자주 형성되는 흐름이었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는 마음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기운의 방향, 말의 타이밍, 분위기를 감지하는 흐름이 조화를 이뤄야 비로소 편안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시점은 억지로 어울리기보다 스스로의 중심을 먼저 지키는 것이 더 큰 운의 안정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불안은 실제 사건보다 마음속 상처에서 시작됩니다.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틀린 걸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상담자님은 주변 반응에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자신의 기운도 점점 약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땐 억지로 말을 섞기보다 작은 루틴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하고 업무 성과를 중심으로 입지를 다시 쌓아야 합니다. 자존감이 중심을 잡기 시작하면 주변 기운은 다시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말 없는 침묵도 기운이다. 느껴지는 외로움은 감정이 아니라 흐름의 메시지다. 둘째, 억지로 어울리려 하지 마라. 당신은 이미 혼자가 아니다. 흐름이 당신을 외곽으로 밀었을 뿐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셋째, 지금은 외로움을 견디는 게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되돌리는 시기다. 그 중심이 다시 기운을 모아줄 것이다. 사람의 마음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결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별일 아닌 일이 어떤 이에게는 하루를 통째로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날엔 내가 약한 걸까? 가 아니라 지금 흐름이 나를 외롭게 만든 걸까? 를 생각해 보세요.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마음에 조금씩 온기와 연결의 기운이 스며들기를, 그리고 당신의 존재가 조직 안에서 더 이상 외롭지 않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